<clears throat> 바로 갈게요. 갑니다. 뺄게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그냥 갈게요. 네네네. <clears throat> 내가 안 맞을게, 주먹.
힘들게 왔겠지만 모두 헛수고다.
갈게요.
창으로 고통 없이 죽여주마. 내 전설은 지금부터 시작이다.
스톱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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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여기 스톱, 여기 스톱. 됐어, 됐어. 이거, 이거 잡고 갈게.
대가를 치르게 해주지.
잡고 가. 리셋, 저 쿨 몇 분 남았지? 팔 초 남았어, 팔 초. 저 리필해야 될 것 같은데? 리필했어, 리필했어, 리필했어. 사 분 남았어. 할 수 있어. <clears throat>
좀 어, 많이 낀 것 같긴 한데.
일어나라, 나의 투사여.
딜물약 먹고 바로 딜해요. 잘랐어, 세부.
많다.
딜물약 먹어요, 딜물약. 차단 한 번 봐줘.
방배 잘랐어요. 대부 아무나 좀 봐주세요.
잘랐어.
대부.
딜물약 안 드시면 드시고. 됐어, 됐어. 듀란드 장군 한 번만 넣어주세요, 좀 이따.
힐러 만화 없어요.
어, 나 살 수 있어. 이십 초.
왕, 왕 십 초.
지었자. 어, 지었자, 지었자. 할 수 있어. 시간 충분해.
가자.
아, 고생했어.
아, 고생했어요. 어,
뭐야, 또 시간 안 떠. 시간 왜 안 떠? 시간 왜 안 떠?
제발, 아, 어, 다 됐어, 됐어.
어, 뭐야, 뭐. 아, 깜짝이야. 아.
아, 아, 진짜. 아, 뭐, 깜짝 놀랐네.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그 마지막 녹색 뜨면서 뭐가 떠가지고.
아, 아, 그거, 그, 저기, 그, 최고 기록 그, 그거 떠서 그래요.
어. 아, 우리 스샷 하나 박죠. 아, 저 고생 개했는데, 진짜. 아, 씨.
그러니까.
나 진짜 님들한테 꼭 보여주고 싶은 게 영상이 있는데 이게 우리 디코에 안 올라가. 오십 메가 그거라. 그 딜러 시점이랑 탱커 시점이랑 해가지고 그 랄라랄라 하는 거 있거든요.
아이고, <laughs> 어, 진짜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.
아, 나 진짜 꼭 보여주고 싶은데.
어, 딱
이거 쓰, 쓰자 한번, 쓰자 한번 치자. 아, 진짜.
이제 각자 다, 예, 다 한 거예요.
우리 다 한 거야, 진짜.
우리 다 한 거예요.
아, 목요일날 만나야 돼요, 이제. 아, 너무.
이제 목요일, 목요일 날
이거 쓰, 쓰자 한번 진짜. 아, 씨. 일렬로 한 번만 씁시다. 아. 아.
<laughs> 어쩔 수 없죠.
하크님 내일 거기 가야겠는데? 업적팟? 시간 되겠는데?